바로가 야곱이 묻되 네 나이가 얼마냐라고 묻는데, 그러면 얼마다 이런 말입니까? 아닙니까? 가슴 맺혀 있어. 자기도 모르게 줄줄 나온 거예요. 어떤 얘기냐? 내 나그네 길, 나그네 길이라고 또 말합니다. 뭘 깨달은지 아십니까? 나그네 길 뭘 깨달았다고 생각합니까? 이제 야곱은 천국 가는 이 길이 뭔가를 알았습니다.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8절에 보니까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을 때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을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습니다. 이게 왜 어떻게 알 수 있는지 아십니까? 야곱이 죽을 때 바로 아브라함이 묻힌 그곳에 잘 묻어라는 거예요. 그게 생의 마지막 유언입니다. 그게 창세기 49장에 나옵니다. 결국 야곱은요, 인생의 130에 답을 얻은 거예요. 여러분 답 얻었습니까? 아직도 답 못 얻고 교회 나와가지고 방황하고 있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압니까? 야곱이 바로에게 내 나그네의 길의 세월이, 그 나그네 그냥 이 세월을요 그렇게 험악하게 살았다는 거예요. 130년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이 이제 미치 못하나. 아브라함은 175세, 이삭은 몇 세? 180세. 그러니까 130세는 그들의 조상이 미치 못하면 그들보다도 훨씬 험악한 세월을 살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믿음으로 사는 삶은요, 그렇게 비참하고 고단한 삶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이 저녁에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지금부터 험악한 세월 되지 마십시오. 우리는요, 우리가 이 땅에서 누구와도 연결되는 관계가 되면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연결되고, 그 다음에 가족들은 또 성도들 관계는요, 그 다음에 연결이에요. 이게 내 운명이 되면 절대 안 됩니다. 그 어떤 경우도. 왜냐하면 하나님은 각자에게 주어진 삶이 있는데 내가 그게 끌려갈 이유가 없습니다. 사무엘이 대단히 훌륭한 하나님의 종이지만 아들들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누가 알겠습니까? 하나님 보실 때는요, 각자 각자는 이 땅에 왔는데 하나님이 가족관계, 부부관계를 다 연결시켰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 부부관계가 뭘 설명하냐면요, 교회와 성도를 설명하기 위해서 부부관계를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험악한 세월을 선택하지 맙시다. 그리고 이 긴 시간 7년 겨우 숨붙이고 남은 생을 살았는데 그 야곱의 12자녀가 바로 이스라엘을 민족을 만드는 기초가 된 겁니다. 근데 한 가지 더 얘기할까요? 야곱은 자기가 대단한 사람을 그때 깨달았습니다. 그게 뭔지 압니까? 지금 애굽에 뭘로 옵니까? 말로 옵니까? 가뭄이 들어서 애굽에 먹고 살기 위해서 오는 거예요. 오면 이 바로에게 정말 극진하게 인사하고 앞으로 배려를 바라야 되는데 들어오자마자 뭘 합니까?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지금 자부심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예수 믿으면서 여러분이 기도가 뭡니까? 축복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기도하면 모든 흉악의 결박이 풀어집니다. 할렐루야. 내가 바로를 축복할 수 있다. 근데 바로가요, 그 받으면 뭐 하는 거예요 이거? 할 수 있는데 왜 그거 못할까요? 이 바로는요, 요셉이 믿는 하나님이 알았습니다. 알겠습니까? 요셉이 그 하나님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복을 받아야 된다. 그러니까 바로가 요셉 보고 뭐냐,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뭐뿐이라고요? 네? 자리뿐이다. 그렇게 명칭만 위에지 너가 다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가 탄 리무진 차를 요셉 보고 타게 만듭니다. <laughs> 성경을 잘 보세요. 그러니까 요셉이 가는 곳마다 엎드려 하고 앞에서 소리 지르는 사람 나타납니다. 그리고 나중에 야곱이 죽었을 때 어떤 일을 합니까? 장례가 며칠 동안입니까? 70일입니다. 근데 그 당시에요, 황제의 장례도 68일 한다는 그런 얘기 있습니다. 역사의 기록 보니까요. 그러니까 애굽의 모든 신하가 다 가고 바로만 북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너무 재밌는 겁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뭡니까? 바로보다 더 높은 대접을 받은 거예요. 바로보다. 그리고 어디 뭡니까? 막벨라 굴에 묻히는 겁니다. 왜? 우리의 조상 아브라함, 그 이삭, 그들이 주님 앞에 가는 그날을 바라보면서 나도 거기에 묻히겠다. 할렐루야. 요셉이 나중에 이스라엘 어차피 떠날 때 뭘 가져가라 했습니까? 내 해골을 가지고 올라가서 그 막벨라 굴에 묻혀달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나그네입니다. 굉장히 귀한 교훈이죠.
험악한 세월 130년 살았습니다. 이제 끝내야 돼. 저는 이제 끝내고 싶어요. 예, 욕심대로 살지 마세요. 하나님께 맡기고 살고, 여러분이 지금 축복하고 기도하면요, 왜 그렇게 복받으려고 했는지 하나님이 야곱을 복의 근원 삼아주신 거예요. 내가 황제를 복줄 수 있는 사람이었다. 내가 황제를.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시간을요, 지금부터 가치없이 보내지 마세요. 가치없이. 저는요, 아직도 눈 못 뜨고 한 개 만나면 코피 한번 터지면 깨닫고, 한번 뼈가 부러지면 깨닫고, 이런 일을 시급하면 깨닫고, 자꾸 그런 반복하면 안 됩니다. 이제는 여기서 내 인생을요, 예, 썩어짐에 종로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정말 귀하신 분들입니다. 여러분도 97세 안 돼가지고 깨달은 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laughs> 놀랍죠? 97세, 104세, 108세, 130세, 147세. 근데 들어와서 나그네 길 얘기하고 바로를 축복하고 가면서 험악한 세월 살았던 그가 뭐가 잘났다고 또 축복하고, 돌아오면서 축복하고 나가면서 축복하고. 여러분, 여러분 대단합니다. 여러분 축복하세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서로서로 축복을 빌어주시기 바랍니다.